영자님.
지금 15기 순자 씨는 짐 정리 중이에요? 이게 런닝이라는 게 사실 좀 마음이 복잡하고 힘들 때 도움이
아, 맞아. 응.
생각 정리.
되게 많이 된대요. 예.
잡념도 없어지고.
달리면서 좀 뭔가 정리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우리 제작진도 지금 같이 뛰고 있습니다. 저희 또 리얼이기 때문에 예, 이제 지칩니다.
그래요. 네.
<laughs>
숨소리!
나도 못 놓쳤어.
놓친 게 아니라 본인이 이제 멈춘 거죠.
멈추시던데.
내는 멈췄어. 내는 멈췄어. 자, 제작진이 정숙 씨를 찾아가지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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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못 따라잡아.
그렇다고 저기요를 할 수는 없어요. 저기요! 같이 가요 할 수 없습니다.
그쵸.
5km 뛰었대. 이 사람 많이 복잡한가 본데? 마음이 좀 심란한가 본데? 5km나 뛰면 많이 뛴 건데요.
길어요. 엄청 길어.
정수님 아니야?
아, 맞네.
분명히 봤을 텐데 엄청 신경 쓰였을 텐데.
뛰고 계시는구나. <laughs>
아, 저 형도 진짜 조용한 것 같은 특이해.
그래서 저런 모습을 봤네요. 뭔가 복잡한.
근데 나는 하여튼 근데 나는 다 재밌었어. 방에서 얘기했을 때도 재밌었고.
돌아와서
생각의 정리가 시간이 필요했는데 일단 첫 번째 생각을 정리하려면은 전 여기를 일단 벗어나고 싶었어요. 민박집을 벗어나고 싶었고 뛰면은 약간 그 몸이 힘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약간 뛰면서 아무 생각 없이 뛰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럼 뛰면서 정리가 되길래 뛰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생각 정리는 좀 하셨어요?
솔직히 생각의 정리는 됐어요.
됐어요?
됐어.
궁금해요.
그 당장 오늘 내일을 본 게 아니고 그냥 그 좀 더 훗날을 보고 생각하는 건데 그냥 힘들었을 때 조금 나한테 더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를 생각했거든요, 솔직히. 그게 솔직히 말해서 순자님보다는 정숙님한테 더 느껴졌어요.
그죠?
그 눈빛에서.
예.
예.
날 좀 더 챙겨주고 서포트 해줄 것 같은 사람.
아이, 너무 잘 알지. 편안함이 있지. 18기 정숙 씨가. 예.
왜 이렇게 빨리 와요?
빨리 온 거야?
응.
<laughs> 빨리 온 건가?
뭐 먹었어요? 아, 그냥 카페 갔다 왔지.
아, 여기서 전 같은 거 먹었어. 어.
아, 밖에 그 깔려있는 거.
<laughs> 음.
그래가지고. 응.
근데
어.
정수님, 정수님 놀랬어요.
어. 왜요?
그냥 딱 지나가는 거 보고.
저는 갈 것 같았어요.
근데 저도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뭐, 갈 것 같았어요.
저한테 안 왔어요.
누구?
정수님.
정수?
어.
누구한테 가는데?
선택 안 했어요. 선택 안 했어요.
어?
선택 안 했어요. 아, 막 안 봤구나.
나 안 봤어.
맨 끝에 가서 앉았어요.
아, 진짜?
응.
나 몰랐어.
모르고 있었구나.
아예 보지를 않았구나.
에이, 아, 뻥치고 있네. 진짜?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진짜 앞만 본 거야? 열받아갖고?
진짜 그런 것 같아.
그래갖고?
진짜 쳐다보기 싫어가지고.
아니, 진짜 안 봤네.
나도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예 이쪽을 안 봤어요.
그러니까 아예.
아, 경리야, 저거 이해돼? 몰랐다는 게?
흘끗도 안 본 거야.
나를 더 생각하는 사람이면은 볼 용기가 없었을 것 같아요. 뭔가.
아예 흘끗도 보기 싫은 그런 마음인 거지.
나 아예 안 쳐다봤어. 나 어차피 나 지나가니까 당연히요. 헐, 나 몰랐어.
나도 못 볼 것 같아.
나 그래서 계속 그랬잖아요. 왜 셋인데 왜 이렇게 빨리 들어오냐고.
아, 그래서.
<gasps> 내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진짜?
아, 음.
좀 충격적이야. 이건 근데 좀 충격.
그렇구나. 모르셨구나.
나 진짜 아예 안 봤어요. 나는 언니한테 갈 줄 알았어요.
음. 아, 저는 순자님한테 갈 줄 알았어.
진짜요? 서로 자기한테 갈 줄 알아요?
난 저한테 안 올 줄 알았어요. 그냥 예상하고 있었어.
왜요? 아까 진짜요?
음,
아까 데이트가 어땠는데요?
순자 씨는 그러면 다른 사람을 선택한 줄 알고 마음을 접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뒤늦게 알고 나서는 서로 정수 담화를 시작하죠.
진짜요?
음.
아까 데이트가 어땠는데요?
그냥 얘기를 하다가 전 나이가 좀 걸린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거는 제가 극복할 수 없는 거라
자기는 연상이 싫대요?
그래서 싫다기보다는 자기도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 점이 조금 신경 쓰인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 아까 런닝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젖 먹고 있는데 뛰고 계시더라고요.
자기는 생각이 너무 많으면 정리를 할 때 런닝을 한다고 말했어.
저한테도
아, 그래? 뭐야?
뭐야?
다 오늘 똑같은 말.
저한테도 얘기해서 생각이 진짜 많구나 뛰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진짜요? 근데 좀 이해는 안 가요. 이거를 안 했다는 거는 그냥 내일 최종 선택도 안 할 것 같아요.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뭐 선택을 안 했다는 게 어찌 됐든 뭐 한 번의 기회가 있는 걸 수도 있잖아. 솔직히 막 어떻게 보면은 저일 수도 있고 정숙님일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뭔가 뭐 희망이라 말해야 되나? 기회가 있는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냥 그 선택을 하지 않은 행동 자체가 틀린 건 아니지만 정숙님의 행동이 저에게는 그게 좀 비겁하게 느껴져서 별로였어요.
기회.
어찌됐든 선택을 안 한 건 자기 생각만 한 거잖아요.
그쵸. 예, 그렇게 느낄 것 같아.
좀 짜증났어.
요, 뭔
집에 갑니다, 저.
집에 간다고? 집에 간다고?
가면 thank you지, 영호는. <laughs> 오, 간다고 짐 싸줄까?
집에 간다고?
아니야. 집에 어떻게 가?
조깅까지 하더만. 몇 킬로?
아, 어?
몇 킬로?
한 5km밖에 안 뛰었어. 그 뛸 데가 없어.
5킬로나 뛰었다고?
응, 뛸 데가 없어.
와.
도로밖에 없어, 도로밖에.
아, 근데 형 이제 복잡한 그런 마음이 있었겠지만, 아, 거기 <laughs> 벤치에 앉아 있는 거 웃겨가지고.
아, 웃겼어? 아, 진짜요?
아니, 자세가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아, 쭈구리처럼 하고 있었지.
무슨 일이야?
어? 아, 왜요?
무슨 일이냐고.
아니, 다들 들어올 때마다 무슨 일이야.
다들 궁금한 거지, 이제.
아, 하기 싫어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에이, 거짓말 안 간대.
아이씨 뭐야 아이씨.
술 먹을 생각하고 있어.
아, 술 마셔야지. 나 지금 컨디션이 올라왔어.
아 근데
자, 술 마신다는 거는 오늘 결판 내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한 2개 남았어 근데 맥주.
아, 진짜로?
어, 한 2개 남았어. 술이 없네.
술 사러 가야지.
술 없네.
사오면 안 되나?
사와야 되겠네. 편의점 가서 사면 될까?
형 지갑 있어 근데?
어?
지갑 있어?
아, 예, 가. 아, 근데 진짜 왜 선택을 안 한 거야?
아, 저 진짜 나 안 했어요.
안 한 거지 그냥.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속에서 그냥 진심으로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더 이상 데이트해서 할 말이 없어요.
아, 그 친구랑?
아니 두 분 다.
다, 두 분 다.
아, 사실 두 분이랑 거의 3일 동안 두 분이랑만 얘기했으니까 더 이상 사실 궁금한 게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궁금한 게 없는 거 하고
궁금한 게 없어서 내 생각만 정리가 되면 될 것 같아서.
아, 그럼 너가 생각이 정리가 안 돼서 선택을 못 하겠다.
안 한 거야.
그리고 굳이 여기서 선택해서 한 명을 선택해서 대화를 하면은 의미가 없어서 굳이 선택을 안 하겠다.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네.
근데 너무 마이너스 아니야? 어쨌든 그것도 기회긴 기회인데.
맞지?
맞아.
마이너스 아니냐.
영수님은 지금 계속 한 사람이랑 하고 있는데 궁금한 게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근데 그런 데이트조차 안 하겠다는 얘기니까.
아, 뭐 제 선택이 잘못했다면 뭐 제가 후회해야죠 뭐. <laughs> 아, 근데 제가 선택한 거니까 뭐. 응.
만약에 이제 너한테 마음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네가 오늘 이렇게 선택을 안 해버리면 그냥 완전 저 뭐야 이러고 그냥.
응. 아, 그쵸. 그럴 수도 있긴 했죠. 그 생각도 했죠.
어.
근데 뭐 그렇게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두 분이 뭔가 너한테 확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뭔가 확 이렇게 땡기는 뭐 그런 거라든지 그런 거 많이 못 줬나?
아, 아니요. 두 분 다 너무 좋아서.
아, 둘 다?
아, 너무 잘 맞춰줘서.
아, 둘 다.
네, 그러니까 두 분 다 별로여서가 아니고.
두 분 다 너무 괜찮아서.
너무 괜찮아서.
근데 그거는 두 분한테 그러면 그래서 그렇게 됐다는 걸 얘기는 해줘야 될 것 같아.
얘기해야지.
무조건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선택 아, 그거는 방송 보면 너 지금 여기 내일 최종 선택하고 나갈 거잖아.
그래? 방송 보면 알겠지.
무슨 방송 보면 알아. 뭐, 미친놈이야? <laughs> 뭐.
야, 근데 누가 누굴 조언하지 지금? 야,
그렇게.
뭐.
아, 내 심정은 방송 보면 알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 맞는데 내 최종 선택을 해야 돼. 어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 최종 선택 해야 되잖아. 왜 그래?
네? 제가 안 할 수도 있잖아요.